안녕하세요. 저희는 진주 삼형제 단디입니다.
하모 된다.
반갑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 진주성도라고 진주성 내를 그려놓은 지도가 있거든요. 거기에 있는 이제 대표적인 장소 영남 포정사, 그 다음에 어디죠?
창열사.
네, 그 다음에 어디죠?
운주헌.
운주헌터. 예, 그리고 서장대 지나서 여기 개천예술탑까지 이렇게 돌면서 역사적인 인물도 만나보고 그리고 이 장소에 대한 의미도 되새겨보는 그런 이제 살아있는 역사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응?
퀴즈도 풀잖아.
아, 퀴즈도 풀지요. 선물도 받고, 네, 즐겁게 역사를 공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선물도 주고.
진주성을 이렇게 속속들이 다 이렇게 다니면서도 다 알지를 못해요. 이게 겉만 보고 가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진주성 안에는 되게 매력적인 장소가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도 배우지만 여기 전경도 너무 예쁘고 그러면서 새로운 경험도 하고 그리고 뮤지컬 뭐 갈라쇼 같이 이렇게 재밌는 공연도 곁들여져 있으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다양하게 오감을 자극받을 수 있는 재미있는 진주성 투어를 한번 즐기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주국가유산 야행 어린이 기자단 김용입니다. 진주의 많은 유산과 문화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지원했습니다. 평소에 관람할 때는 그냥 대단하다 생각밖에 없었는데 기자단을 오니까 어떻게 재밌게 기사를 써야 될까, 또 어떻게 많이 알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박물관이나 전시장 같은 곳을 쓸 예정이고요. 새로운 체험과 많은 독특한 체험이 있어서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제 기사를 보고 진주에 여행 많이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단디!
하모 된다.
놀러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 오고 뭐 왔어요?